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아주 인기 매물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포터투인데요. 중고차 판매 순위를 보면 포터투가 늘 일 위입니다. 근데 어, 뒤에 적재함에 무거운 짐을 싣고 나를 때 허리를 아, 아야 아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짐을, 무거운 짐을 쉽게 올릴 수 있도록 파워게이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차량 어, 시세보다 아주 저렴하게 천육백만 원에 판매하고자 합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터투 파워게이트 순정, 순, 순정품입니다. 순정품 오토미션이며 이천십팔 년식 이월 주행거리 겨우 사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된 포터투 파워게이트 일 톤 캡. 성능 점검 결과를 보면 사고 유무가 완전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사고 이력 전혀, 성능 기록 보면 사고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말씀해 드립니다. 차량 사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최고의 상품화가 됐음을 저는 자부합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우리, 우리 사우들하고 멋지게 만든 포터투 파워게이트, 게이트가 또 사제가 아닌 순정 파워게이트입니다. 어, 컨트롤 박스 있으며 오토미션이라서 누구나 손쉽게 운전하실 수가 있는 포터투 파워게이트. 어우, 타이어 트레드 휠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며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어, 포터의 특징으로는 많은 짐을 실-, 실지만서도 이왕이면 다홍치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열선, 아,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탑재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깔끔하게 있습니다. 보시면 옵션을 보면 또 추운 겨울에 엉따가 있어요. 엉따. 엉덩이 따뜻한 엉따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깔끔하며 뒤 적재함 슈퍼캡이라서 뒤에 소량의 화-, 짐을 이렇게 나-, 둘, 둘 수가 있습니다.
어, 냉각수 짱짱하게 들어있으며 전동 컨, 파워게이트 컨트롤러 이렇게 뒤에 스테인리스 박스에 이렇게 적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적재함 또한, 적재, 적재함 또한 너무 깔끔하고 완벽한 제품입니다. 어, 멀리서 차량 찾지 마시고 이곳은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순천에서 이 차 전국적으로 탁송도 가능하오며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 어떠한 차든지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성심껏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옵고 즐거운 힘찬 월요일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이상입니다.